미국 순방 일정을 마친 윤석열 대통령이 현지에서 바이든 대통령과 한미 정상회담을 열고 공동성명을 채택했습니다. 또 나토 정상회의 참석해 러북 간 군사협력을 포함해 북한의 군사력 증강에 도움을 주는 모든 협력을 철저하게 차단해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조한범 통일연구원 선임연구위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위원님. 그 우선 그 한반도에 대한 북한의 핵도발에 강력히 대응하는 내용을 담은 공동 성명이었는데요. 한미 핵작전 지침을 승인하는 이번 성명 채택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아주 시의적절하고 효과적인 방안이었다고 보고요. 북한이 이미 전술핵 운용부대를 실전에 배치하고 핵 공격 위협을 상시화하고 있거든요. 미국이 양자 차원에서 핵 협의 그룹을 만든 건 우리가 유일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게 워싱턴 선언이었다고 그러면 이 핵 협의 그룹 엔씨지의 이제 내용들을 채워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핵 작전 지침은 뭐냐면 정보 공유, 기획, 그다음에 연습, 훈련을 한미가 공동으로 한다는 거거든요. 그렇게 보면 지금 한미연합사 체제, 기존 체제에서는 우리 핵 발언권이 없었어요. 근데 이번 핵 작전 지침으로 인해서 미국의 전략 자산과 우리의 재래식 자산을 통합해서 운영하는 엔씨아이, 예, 핵 재래식 통합 계획부터 포함해서 전반적으로 미국의 핵 운용 확장 억제에 대한 우리 발언권이 커졌다. 그다음에 공동 협력 체계가 강화됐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네, 그 발언권이 좀 커졌다. 그리고 협력권이 좀 더 높아졌다라는 말씀 해주셨고요. 또 이와 함께 윤석열 대통령이 그 나토 정상회의 참석을 계기로 그 일본 기시다 총리와 그 정상회담을 했는데, 아, 이 자리에서 북한의 무기거래, 그 러북 간 군사, 군사 경제적 밀착에 대해서 우려를 좀 나타냈다고요.
왜냐하면 지금 러북 군사협력은 자, 우크라이나 전 유럽의 안보를 위협하죠. 북한산 탄약이. 또 러시아가 북한의 미사일 기술이나 첨단 무기 기술을 주면 한반도와 일본, 이 동아시아, 이 동북아의 안보 지형에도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윤 대통령께서 삼 년 연속 참석을 하신 나토는 그 어느 때보다 지금 이 동북아와 안보와 긴밀히 연결이 돼 있다. 특히 러시아가 북한에 제공하는 군사기술, 군사협력 이 부분에 대해서 한일이 일종의 공동의 대응의 필요성이 있고 그 부분을 강조한 한일 정상의 만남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네, 그렇군요. 그리고 또 그 마지막으로 그 나토 회원국들이 워싱턴 공동성명을 채택했다고 하는데, 아, 여기에서 그 러북 간 밀착에 따른 국제 공조를 좀 더 한 단계 더 심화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까?
일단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유럽과 동북아의 안보가 긴밀히 연계되는 상황, 러북 군사협력으로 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나토와 이 한일 또 미국 간의 어떤 협력 체계가 강화된 게 이번에 큰 의미가 있고요.
그러나 중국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국제 질서나 세계 시장의 눈치를 보고 영향을 받겠지만 지금 러시아나 북한은 이미 선을 넘었기 때문에 이 국제 협력에도 불구하고 러북 간의 군사협력을 실질적으로 막기는 어느 정도 제약이 있다. 향후에도 지속적으로 나토와 이 동북 한일 간의 협력 체계는 더 강화되고 또 모니터링도 강, 이 확대하고 또 심화시키는 다양한 방법을 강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번 그 나토 정상회의에서 유의미한 성과를 거뒀는데요. 앞으로 좀 지속적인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조한범 통일연구원 선임연구위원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